건강을 위협하는 잘못된 물 상식 세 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백세 건강 비법입니다. 요즘 저나트륨 혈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건강을 위해 실천했던 습관들이 오히려 우리 몸을 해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잘못된 건강 상식 세 가지와 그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일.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 왜 함정? 우리는 보통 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나친 수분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혈액 속에는 나트륨과 칼륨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미네랄이 있는데 이들은 몸속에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희석되면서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합니다. 이는 전해질 불균형으로 이어져 근육과 신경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들이 경기 중 물을 많이 마신 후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 그 원인이 바로 저나트륨 혈증으로 밝혀졌습니다. 초기에 힘이 없어지거나 두통을 느끼다가 심해지면 심장 부정맥을 거쳐 심장마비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보스턴 마라톤 참가자의 십삼 퍼센트가 저나트륨 혈증을 겪었으며 그중 일부는 뇌부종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졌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물은 단순히 많이 마시는 것이 아니라 갈증을 느낄 때마다 적절한 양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채소와 과일은 무조건 많이 먹어야 한다? 네, 오해. 채소와 과일이 몸에 좋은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채소와 과일에는 칼륨이 풍부하고 나트륨은 적게 들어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나트륨과 칼륨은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데 칼륨만 지나치게 섭취하면 나트륨 부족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목동이 양에게 소금을 주는 것이나 야생의 초식동물이 소금 바위를 찾아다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채소와 과일만으로는 나트륨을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기 때문에 적절한 염분 섭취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미국 심장협회 American Heart Association은 건강한 식단을 위해 과일과 채소 섭취를 권장하면서도 전반적인 미네랄 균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특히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환자의 경우 칼륨 과다 섭취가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여 심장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삼. 저염식은 무조건 건강에 좋다 는 착각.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짠 음식이 많아 저염식 캠페인이 활발합니다. 그러나 저염식 자체가 건강하다는 착각에 빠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소금이 없으면 제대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성인의 하루 소금 섭취량으로 오 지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 정도의 양입니다. 국물이나 찌개를 거의 먹지 않는 식습관을 가진 분들은 이 권장량을 채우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체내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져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이는 곧 저나트륨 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 의학협회 저널 제이에이엠에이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적게 섭취하는 것 또한 건강에 이롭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나트륨 섭취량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거나 혈압이 오히려 상승하는 등 여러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올바른 물과 소금 섭취 가이드. 그렇다면 어떻게 물과 소금을 섭취해야 할까요? 소금 섭취 방법. 국물이나 찌개를 잘 먹지 않는다면 소금 섭취량을 체크해보세요. 소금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된장, 간장 같은 발효식품을 이용하거나 물에 소금을 약간 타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몸 체액의 염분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이므로 약간 간간하게 느껴지는 정도 약 일 퍼센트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량 조절. 소변 색깔을 보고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옅은 노란색이라면 적당한 상태이고 진한 노란색이면 수분 부족입니다. 만약 물을 마신 후 오백십 분 안에 화장실에 자주 간다면 몸속 나트륨이 부족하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나트륨 섭취를 조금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물의 온도. 차가운 물은 우리 몸이 체온을 맞추기 위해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우리 몸에 가장 부담이 적고 흡수율도 높습니다. 물의 종류. 차차, 커피 등은 물이 아니므로 물처럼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차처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습관적으로 마시는 탄산수는 폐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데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청량감이 필요할 때만 가끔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건강은 맹목적인 상식 실천이 아닌 우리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현명하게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